어구 잘해, 어구 잘했다. 터그가 기가 막히는 3초. 그렇지. 어구 잘한다, 어구 잘한다. 어구, 어구, 어구.
오, 와, 힘 존나 세, 진짜.
우와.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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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 잘해, 오구 잘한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
오.
힘 겁나 세지요, 우리 와드씨. 우와, 우와. 어구 잘한다, 어구 잘한다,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왜 콧물 나와? <laughs> 콧물 투혼. <laughs> 알러지 투혼. 어구 잘한다, 우리 아들. 어구 잘한다. 어이 신이 났죠. <laughs> 안 돼, 안 돼. 갖고 놀아. 물어. 갖고 놀아, 가서. 갖고 놀아. 애기 힘들어.